문제 일. 흑의 양소목 포석에서 우상귀 날일자 굳힘에 백이 우하귀 날일자 걸쳤을 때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입구자로 견실하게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백도 이로 두 칸 벌려서 단단하게 둡니다. 이하 백십사까지 흑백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이. 흑 우상귀 날일자 굳힘에 백 좌하귀 한 칸으로 걸쳤습니다. 여기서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이 붙임에 백이로 치받아 하중앙을 두텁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하 백십사까지 쌍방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삼. 흑 우상귀 두 칸 굳힘에 백 좌하귀 날일자로 걸쳤습니다. 여기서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날일자로 받아 하변을 중시하면 백도 대눈목자로 받아 우변 발전성을 봅니다. 이하 백십사까지 흑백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사. 흑 우상귀 두 칸 굳힘에 백 좌하귀 한 칸으로 걸쳤습니다. 여기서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붙여 귀의 실리를 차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육까지 진행된 후 좌상귀 삼삼 침입이 흑백 최선입니다. 문제 오. 우상귀 백이 날일자 다가온 장면입니다. 여기서 최선의 응수는 무엇일까요? 흑일로 두 칸 굳혀 하변과 좌변의 발전을 도모합니다. 이하 백십사까지 쌍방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육 우상귀 흑의 한 칸 굳힘에 우하귀 백이 날일자로 걸쳐온 장면입니다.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날일자로 받고 백이 대눈목자 벌린 후 좌상귀 삼삼 침입이 최선입니다. 문제 칠 우상귀 흑의 한 칸 굳힘에 우하귀 백이 한 칸으로 걸쳐온 장면입니다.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붙여 소목 기본 정석이 완성된 후 좌상귀 삼삼 침입이 좋습니다. 문제 팔 우상귀 한 칸 굳힘에 백이 붙여온 장면입니다. 흑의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위쪽을 젖혀 흑세력, 백실리의 정석이 완성된 후 좌하귀 삼삼에 들어갑니다. 문제 구 우상귀 눈목자 굳힘에 우하귀 백이 날일자 걸쳐온 장면입니다. 여기서 최선의 정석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흑일 입구자로 받았을 때 백은 손을 빼서 우상귀 눈목자 사이를 붙여갑니다. 이후 좌상귀 삼삼 침입이 흑백 최선입니다. 문제 십 우상귀 눈목자 굳힘에 우하귀 백이 한 칸으로 걸쳐온 장면입니다. 여기서 최선의 정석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흑 일, 백이, 흑 삼, 백사로 우상귀와 우하귀를 번갈아가며 두는 수순이 특이합니다. 이하 백십사까지 흑은 우상귀와 우하귀 실리를, 백은 우변 두터움을 차지했습니다. 문제 십일 우상귀 눈목자 굳힘에 백이 바로 붙여온 장면입니다. 여기서 최선의 정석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흑일로 안쪽에서 젖히고 기본 정석이 완성된 후 우하귀 날일자로 걸칩니다. 그리고 좌상귀 삼삼 침입이 흑백 최선입니다. 문제 십이 좌하귀 정석이 완성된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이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좌상귀 날일자로 굳혀 상변을 견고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흑이로 좌상귀 쪽을 침입하고 이하 흑 십사까지 쌍방 최선입니다. 문제 십삼 백이 좌변 모양이 좋습니다. 여기서 흑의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흑일로 단수치고 삼으로 빠지는 수가 하변 흑집을 견고히 하면서 좌변 삭감을 엿보는 좋은 수입니다. 문제 십사 백이 우하귀 흑의 날일자 굳힘 옆구리에 바로 붙여왔습니다. 흑의 최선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 일, 백 이, 흑 삼 교환 후 백은 손을 돌려 우상귀 소목 한 칸 걸쳐갑니다. 이하 좌하귀 삼삼 침입이 흑백 최선입니다. 문제 십오 우하귀 소목 두 칸 굳힘 쪽에서 좌하귀 날일자로 걸쳐온 장면입니다. 여기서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백일로 한 칸으로 차분하게 받아둔다면 흑은 좌상귀 삼삼 침입을 합니다. 이하 흑 십사까지 하변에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문제 십육 좌변을 흑이 갈라쳐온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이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백일로 좌상귀를 굳히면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하 흑 십사까지 흑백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십칠 좌상귀 정석이 완성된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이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백일, 흑이 교환 후 백삼으로 다가가서 흑 두 점을 공격합니다. 이하 흑 십사까지 쌍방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십팔 우상귀 날일자 걸친 후 우하귀 한 칸 굳힘에 붙여왔습니다. 흑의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흑일로 위쪽에서 젖혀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하 흑 십삼까지 흑세력, 백실이의 갈림입니다. 문제 십구 우하귀 소목 눈목자 굳힘 정석이 완성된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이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우상귀 백일로 붙이고 삼으로 끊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이하 흑 십사까지 흑백 최선의 진행입니다. 문제 이십 좌하귀 흑이 호구로 지킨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이 최선의 수는 어디일까요? 백일로 밀어가는 수가 두터운 수입니다. 흑이로 갈라치고 이하 흑 십사까지 흑백 최선의 진행입니다.